예언이고 구약의 수없는 그 예언의 그 모든 것들이 다 그 예언의 말씀들이 다 뭘 입게 되는 겁니까? 이 형체를 입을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나오게 될 수 있는 거예요. 결론에 그거로 도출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러하다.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다. 그러므로 이 형체를 입은 이 모든 모습들이 뭐다? 하나님이 일하시는 약속의 모습들이라는 것이에요. 그러므로 이 약속이라는 이 약속 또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영역의 모습은 우리가 다가갈 수가 없어요. 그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신 이 모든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그 안에 하나님이